이엔에프피를 플러팅하는 방법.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엔에프피를 플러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엔에프피는 사교성이 높고 열정적이며 창의력이 풍부한 성격입니다. 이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은 즐거운 경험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을 플러팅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팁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팁은 열정적인 이야기를 나누는 것입니다. 이엔에프피는 새로운 아이디어나 경험, 그리고 자신의 열정을 나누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들과 대화할 때는 자신의 열정적인 이야기를 나누며 이들의 이야기에도 열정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팁은 자신의 호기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엔에프피는 호기심이 많은 성격입니다. 이들과 대화할 때는 자신의 호기심을 나타내는 것이 좋습니다. 이들과 함께 새로운 경험을 나누거나 새로운 장소를 탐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팁은 감성적인 이야기를 나누는 것입니다. 이엔에프피는 감성적인 면이 강한 성격입니다. 이들과 대화할 때는 감성적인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이들과 함께 감성적인 영화나 음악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팁은 유머 감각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엔에프피는 유머 감각이 뛰어난 성격입니다. 이들과 대화할 때는 유머 감각을 나타내는 것이 좋습니다. 이들의 유머 감각에 반응하며 함께 웃을 수 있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 팁은 자신의 특별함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엔에프피는 강한 성격적 특징을 가진 성격입니다. 이들과 대화할 때는 자신의 특별함을 나타내는 것이 좋습니다. 이들과 함께 자신의 특별한 취미나 관심사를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이엔에프피를 플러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이엔에프피는 매력적이고 즐거운 성격입니다. 이들과 함께 대화를 나누며 새로운 경험을 나누는 것이 좋은 추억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